금요일 오후 홍대입니다. 벚꽃이 피어 있어요. 반가워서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. 아, 이 좋은 봄날 오늘 무엇을 할까요? 일단 경의선 책거리 쪽으로 나와서 책과 음료를 한잔 할 수 있는 곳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동교동 쪽으로 가는 곳인데요. 이쪽 동교동 삼거리 쪽으로 나오면 저 건너편에 제가 가고자 하는 피터캣이 있습니다. 피터캣입니다. 당최 겉으로 보면 열었는지 안 열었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이런 멋진 분이 운영하는 곳입니다. 들어가 볼게요.
피터캣이라는 이름에서 짐작하셨을지 모르겠지만 사장님께서 하루키 마니아이신 듯해요. 그래서 이 가게의 좋은 점은 이렇게 하루키의 작품에 나오는 위스키 하이볼이라든지 보드카 토닉을 즐기면서 책을 읽을 수 있다는 점이 저는 이 가게의 최대의 장점이라는 생각이 있습니다. 과하지 않은 인테리어와 책과 마실 것, 그리고 재즈까지 피터캣의 분위기 한번 느껴볼까요? 순돌 투어라고 해서 뭐 대단한 투어는 아니지만 저는 제가 이렇게 사랑하는 시계와 핸드크림과 모자와 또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들, 기록들 보는 것도 일상에서의 투어가 아닐까 생각을 해 봅니다. 그래서 이곳을 추천하고 싶었어요.
마저 털어놨습니다. 여기는 정말 북카페의 정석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 과하지 않고 책에 집중할 수 있죠. 여기는 사장님께서 북튜브도 이용, 아 이용이란다. 취했나? 운영하고 계시니까 유튜브에서 피터캣 한번 쳐보시기를 바랍니다. 이 차 가겠습니다.